안녕하세요. 책며들다의 책 읽어주는 사서 중앙도서관 안재은입니다. 오늘은 패트릭 브링리 작가의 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란 도서를 추천하려고 합니다. 이 책을 고른 이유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다르게 바라보는 시선이 삶을 얼마나 깊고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저자는 원래 잡지사에서 화려한 커리어를 쌓으며 성공을 향해 달려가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형의 죽음을 겪으면서 깊은 상실감과 무기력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던 중 문득 어머니와 함께 방문했던 미술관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침묵 속에서 아름다운 작품들에 둘러싸인 공간과 전시실 한구석에 조용히 서 있던 경비원의 모습은 잊고 있던 평온한 기억을 되살려줍니다. 그는 성공만을 향해 달려가던 삶에서 벗어나 자신이 가장 아름답다고 느낀 장소에서 가장 단순한 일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출근해 유니폼을 입고 지정된 구역에서 그림을 지킵니다. 관람객의 질문에 답하고 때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고요한 시간을 견딥니다. 그러나 그 반복 속에서 그는 잊고 지냈던 감정과 사유의 시간을 되찾게 됩니다. 삶을 다시 배우는 시간이 시작된 것이죠. 책 속에는 그가 마주한 잔잔하면서도 깊은 순간들이 인상적으로 그려집니다. 어느 날 한 관람객이 평범해 보이는 그림 앞에서 눈물을 흘립니다. 브링리가 조심스럽게 이유를 묻자 그는 돌아가신 어머니가 가장 좋아하시던 그림이었다고 답합니다. 그 순간 저자는 깨닫습니다. 미술관은 단순한 예술품 전시장 이상으로 누군가의 기억과 상실, 애정이 오롯이 담긴 삶의 일부라는 것을요. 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는 단순한 회고록이 아닙니다. 멈추고 바라보는 태도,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치유와 통찰의 과정을 담아낸 조용한 성찰의 기록입니다. 바쁘고 정신없는 일상에 지쳐 있는 분들이라면 이 책이 전하는 고요한 울림 속에서 따뜻한 위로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잠시 멈춰서서 삶을 다시 바라보고 싶은 분들께 이 책을 추천합니다.